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십오 장에서 십칠 장까지를 읽으며 기도문으로 시편 백이십이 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마태복음의 내용을 살펴보면 마태복음 십오 장에는 다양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첫째, 십오 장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참된 율법의 정신과 하나님의 계명을 가르치시는 선지자요, 학자요, 교사의 모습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수많은 병자들을 치료해 주시는 의사로서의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잃어버린 양들을 찾으시고 보호하시는 목자로 나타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사악한 심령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대행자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십오 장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다양한 성품과 사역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 모든 다양함은 하나의 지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즉, 그분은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시기 위해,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그 죄에서 구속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라는 유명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소개하면서 예수님을 따라갈 자가 가져야 할 자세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갈 자, 즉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고 하는 자는 유대주의자들처럼 헛된 표적을 구하지 않아야 하며 오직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합니다. 비록 베드로와 같이 훌륭한 신앙 고백을 하였을지라도 십자가의 도를 이해하지 못하면 예수님을 바로 따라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입술로 예수님을 주라 시인할 뿐 아니라 마음으로 십자가와 부활의 도를 굳게 믿을 때에 비로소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변화산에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형되신 사건과 아이의 간질병을 고치신 사건, 성전세에 관한 기적적인 사건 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사건들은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세 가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즉, 우리는 변화산 사건 속에서 영광스러운 왕의 모습을 보게 되며, 병고침의 사건 속에서는 권능의 왕을 만나게 되고, 성전 세금의 일화에서는 겸손의 왕을 목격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 영광을 떠나서 죄악 중에 죽어가는 우리를 권능으로 구원하시고 또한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의 모든 약함을 용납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